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십구 페이지인데요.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네 절인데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제 읽었고, 아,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데, 아, 오늘 영상이 잘, 어, 뭐 나가고 지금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난번에도 보니까 초반에는 괜찮은데 <laughs> 삼십삼 분이 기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뭐 염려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주신 이도 아버지시요 <laughs> 가져가신 이도 아버지시요, 어, 크나 작으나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 가장, 어, 좋은 일이라는 것. 저는 이래서 만약에 컴퓨터가 망가져야 된다면 망가지는 게 영광이고 축복이지 않겠나. 어, 하나님께서 이게 멈추게 하실 때는 멈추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행복한 마음으로 예배를, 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일까지는 아마 새로운 컴퓨터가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까지는 지금 기존 컴퓨터로 나가는데 음성은 제대로 그래도 나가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카메라 하나 따로 찍고 있는데 도저히 오늘 좀 쓸 수 없는 <laughs> 영상이 되면 후편집이라도 해서, 어, 나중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모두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 은혜가 너무너무 필요해요. 은혜 없이 살기에는 우리가 너무 악하고 또 약해요. 어, 우리만 약해도 살기 힘든데 세상도 약하고 우리의 이웃들도 약해요.
어, 그래서 우리 서로가 악하고 약해서 서로가 서로를 병들게 하고 또 스스로를 병들게 합니다. 아, 너무 다행인 것은 그 와중에도 어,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어, 이런 우리들을 보시면서도 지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도울 준비가 아직도 되어 있으시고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은혜를 시시때때로, 아니 매일매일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하고 약하기 때문에. 아, 우리는 창세기 삼십삼 장 앞뒤를 지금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아, 우리를 대표하는 모습으로서 야곱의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야, 야곱 진짜 별로다. 어떻게 저러냐. 나였으면 저렇게 안 했을 텐데. 야, 이스라엘 사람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멍청하냐. 응? 열 가지 재앙 그거 다 보면서도 어떻게 그 광야에서 어떻게 또 막 모세와 아론을 막 돌 던진다고 하고, 야, 나였으면 저러지 않았을 텐데. 야, 다윗 진짜 멍청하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것들을 맨날 보면서도 저렇게 어마어마한 나쁜 짓을 강간하고 살인하고 할 수가 있느냐. 답답하다. 나는 저러지 않을 텐데. 사실은요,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우리 정도 인생 살았을 때는요, 아직까지 크게 죄를 안 지었어요, 아무도. <laughs> 근데 우리는 벌써부터 죄를 짓고 벌써부터 교만하고, 아, 신기한 거예요. 뭐 대단하게 이건희가 돼야지 교만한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은요, 어제보다 오늘 조금만 더 먹고 살만 하면 교만해져요. 아, 신기하죠. 사람들이 볼 때는 여전히 엄청 가난한데 좀 덜 가난해지면 교만해지는 게 <laughs> 우리들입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떻게 저 상태에서 교만해지지 싶은데 우리들은 참 쉽게 교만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laughs> 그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인데 어찌됐든 이렇게 남을 힘들게 하고 그래서 나도 힘들게 하는 모습, 전형적인 우리들의 모습을 지금 야곱이 보여주는데 그것을 보면서 아, 저렇게 악하게 하면서도, 아니 어쩌면 나같이 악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왜 저 사람을 도우시지 싶거든요. 근데 오늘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엄청 잘했어 봐요. 엄청 잘하고 실수도 안 하고 그냥 늘 신앙 좋고 안 넘어지고 그랬으면 우리 성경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린 못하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다들 별로예요. <laughs> 사람들이 다윗도 별로고 뭐 다 별로예요. 여기 야곱도 별로고 아브라함도 별로고 이삭도 별로고 뭐 와이프 팔아먹고 그런데 우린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laughs> 그런데 와이프 팔아먹는 그런 찌질한 남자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되어주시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포인트는 하나만 딱 찍고 넘어가려고 해요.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것입니다. 은혜를 구하기 전에 받은 은혜를 말하라. 어, 이것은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기는 키가 될 것입니다. 자, 삼십삼 장에서 지난주 이제 세미나 했던 걸 기억을 하신다고 치고 자, 창세기 삼십삼 장에서 보면은 야곱과 에서가 극적으로 화해를 해요. 에서와 야곱 사이에 화해를 위한 어떤 그런 사전 대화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무런 협의도 없었고 아무런 사건이 없었어요. 그냥 얍복강가에서 막 씨름하고 있었고 형은 막 죽이러 오고 있었는데 만났는데 갑자기 서로 막 화해를 하고 끌어안고 울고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야곱을 만나러 에서가 오는 그 순간까지도 에서는 사백 명의 군사들을 물리지 않았어요. 끝까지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 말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야곱을 죽이겠다라는 결정, 그 생각에 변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에서는 야곱을 보자마자 삼십삼 장 사 절을 보면 달려와서 맞이해서 안고 입맞추고 서로 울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지난주 말씀처럼 에서는요, 우리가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성경에서 조금 누가 조금 나쁘게 하면 그 사람은 태생적으로 나쁘고 누가 좀 잘하면 그 사람은 태생적으로 좋은 사람처럼 착각하는데 사실 에서라고 다 나빴겠습니까? 에서도 선한 마음이 없었을까요? 에서의 선한 마음들이 있었을 텐데 에서의 선한 부분, 동생을 사랑하는 형의 마음이 없었을까요? 근데 그런 어, 형의 마음들이 있었는데도 믿음 없는 야곱이 이렇게 쓸데없이 했던 거짓말들 때문에 형의 좋은 부분들이 다 가려진 거예요. 그런데 다시 에서의 선한 마음들이 다시 힘을 얻기 시작했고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 동생을 불쌍히 여기는 형의 마음이 살아나고 폭발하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기 때문에 에서와 야곱이 화해하고 서로를 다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사실 이렇게 우리랑 원수된 사람들, 우리랑 지금 뭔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보면 사실 그 사람들이 뭐 태생적으로 항상 그냥 악하기만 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아니에요. 또 우리가 악하지만 지금 우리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악할 때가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항상 악하기만 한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이 은연중에 하나님을 떠나고 또 믿음이 없거나 작아지거나 우리들이 해왔던 쓸데없는 그런 악한 행동들과 지혜 없는 행동, 행동들, 그런 결정들이 서로의 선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다 가려지게 한 거예요. 우리가 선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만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하는데 나중에 헤어질 때 보면요, 그냥 태생적으로 악했던 사람들처럼 그냥 그렇게 기억을 해요. 사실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도 다 선한 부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병 걸리고 악해지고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두려워하고 서로를 저주하던 야곱과 에서, 그런데 이렇게 다시 사랑의 관계로 회복하게 한 어떤 무슨 사건이 있었을까? 그걸 찾아봤을 때 아무것도 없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게 있어요. 다시 말해서 야곱이 무엇인가를 했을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내서 에서의 선한 부분, 야곱의 겸손한 부분이 다시 나타나고 그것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아주 나쁜 사람이 아니구나, 아, 이 사람이 좋은 부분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서로 화해하고 좋아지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이거 하나, 하나입니다. 은혜를 구하기 전에 받은 은혜를 잘 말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무엇이 야곱을 환난에서 건졌는가? 그건 씨름 잘해서 된 게 아니에요. 천사를 내가 혹시 만나게 되면 천사를 잡아뜨리고 때리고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야곱을 환난에서 건진 건요, 씨름을 잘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었습니다. 은혜를 잘 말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야곱은. 죽음과 같은 환난 속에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너무너무 필요했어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구했어요. 근데 은혜를 구하는 장면, 그 바로 전에 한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의 이 엄청난 환난에도 불구하고, 지금 환난이에요. 나 이제 죽었구나. 우리 가족 다 죽었구나. 이 판에 뭐라고 하냐면, 이미 아버지께서 베푸셔서 지금 누리고 있었던 그 은혜들을 아버지께 잘 말했다는 거예요. 삼십이 장 구 절 십 절을 이제 우리가 읽을 건데요. 이 장면은 에서를 만나기 전, 그리고 얍복강가에서 축복을 받기 전, 한참 형을 만나고 자기 가족들이 이제 몰살을 당할 게 확실해진 이 순간, 자기도 죽게 될 그 순간에 두려움에 벌벌 떨던 그때의 기도가 무엇이냐면 지금 이 구 절 십 절이에요. 우리가 다 같이 구 절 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십 절 끝에가 중요해요. 저는 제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시작한 인생입니다. 근데 지금은 두 떼나 엄청난 거부가 되었습니다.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이미 베푸신 은혜를 마음속에만 기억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 이것을 잘 표현하고 있었던 게 이것이 야곱이었어요. 지금 야곱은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 직전이었고 가족의 목숨과 자신의 목숨도 위태한 상황이었어요. 인생의 최대의 위기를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이제 다 몰살이구나, 끝났다. 그런 적이 인생의 처음이었어요. 만약에 이 상황에 있던 사람이 우리라면 하나님께 우리는 뭐라고 기도하실 겁니까? 우리 집이 모두 경매로 넘어가게 생겼고, 우리 가족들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우리 가족들의 인간관계 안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래서 내가 정말 귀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가치들을 다 잃어버리기 시작했고 모든 것이 사라지기 일보 직전일 때에 내가 그동안 투자했던 걸 다 날려버리고 다 사라져버리기 일보 직전인 이때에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게 맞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겨 오는 사람이 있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베푸신 은혜들을 자꾸 하나님 귀에 말하는 거예요. 언제? 환난 중에, 언제? 위기 중에, 언제 내 인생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기는 방법, 이미 베푸신 그 은혜들을 찾아내서 자꾸 하나님의 귀에 말하는 거예요. 그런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면서 육체의 무섭고 고통스러운 그런 장애를 얻게 됩니다. 축복을 했다고는 하는데 내가 지금 축복을 했다. 근데 그럼 장애가 없어져야죠. 아니요, 장애 그대로 있었어요. 문제 그대로 있었어요. 형 그대로 자기 죽인다고 뛰어오고 있어요. 근데 난 축복을 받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상한 일이 일어나죠. 에서가 동생 야곱을 보고 자기가 상상하던 동생 야곱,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가로채서 엄청나게 부자가 됐어야지. 축복을 가로챘으면 잘 됐어야지. 근데 보니까 지잘난 맛에 더 많은 군사를 가지고 형에게 막 달려들 줄 알았더니 다 찢어진 옷에 막 흙범벅에 땀범벅에 피로 범벅이 된 모습에 다리는 장애를 얻어서 질질질 끌면서 땅에 엎드려가지고 자신에게 절을 하고 있는 동생에게 칼을 휘두를 수 있는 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에서가 삼십삼 장 오 절에 물어봐요. 서로 막 끌어안고 울고 난 뒤에, 야, 이 옆에 있는 이 여자들 아이들이 있는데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삼 장 오 절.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사실 야곱은요, 라반의 집이 잘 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기가 고생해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가 성실히 해서 라반의 집이 잘 됐다고 말했던 사람이었어요. 라반에게 야곱이 하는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뭐라고 말했나? 삼십일 장 사십 절 한번 볼게요. 삼십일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어, 삼십일 장 사십 절이 뜰까요? 지금 또 멈춘 건가요? 곡식 컴퓨터? 삼십일 장 사십 절 말씀. 자, 뜨기 어렵네요. 그러면 어, 떴네요. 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자, 라반에게 너네 집이 이렇게 잘 된 이유가 뭔지 알아? 하면서 삼십팔 절부터 구구절절하게 나오고 맨 마지막 핵심, 내가 고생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해서 너네 집이 이렇게 잘 된 거야.
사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덜, 막 거들먹거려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나와 함께 계셨다고 말을 해요. 어, 하나님을 높이는 듯 말해요. 그런데 잘 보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어디에 반응하신 것이냐면 사십이 절 후반을 보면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수고를 보시고 이렇게 말해요. 교회 다니면서 뭔가 뭐가 집이 뭐 조금 잘 되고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리면서 결국에는 내가 잘했다고 합니다. 내가 수고했다고 말해요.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하나님 이런 거 슬쩍슬쩍 갖다 대면서도 결국에 사실은 숨어있는 사실은 내가 열심히 했다라는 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렇게 수고했다라는 거, 이걸 자꾸 들먹, 결국 기승전결이 하나님인가 나인가, 하나님의 은혜인가 나의 수고인가, 이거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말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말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면서 사실 우리 안에는 내가 고생했지, 내가 수고했지, 이 집 내가 일으켰지, 내 자녀 내가 고생해서 먹였지, 파더스교회 내가 페인트 칠했고, 내가 물건 사러 돌아다녔고, 내가 영상 찍어 올린 거고, 내가 했지, 내가 고생했어 라고 하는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들춰내야 돼요. 근데 야곱이 이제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딱 오니까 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이삭에게 주신 축복이 야곱에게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 축복이 뭔지 분명하게 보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그 축복의 내용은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야곱을 축복했는데 장애는 그대로 남아있고 위기 같은 상황, 환난의 상황은 그대로 있었고 관계는 여전히 깨져 있었어요. 하나님은 축복했대요. 그런데 그 축복이 어디로 임했냐면 육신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야곱의 영혼에게 임해서 무엇을 하냐면, 아, 이 모든 것이 내 수고, 나의 능력, 나의 최선, 나의 희생, 나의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것이 떠오르기 시작한 것이 바로 부모가 자녀들에게 했던, 쌓아놓았던 기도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자녀들을 축복하시면 이 아이들이 서울대 가도 자살하고 하버드 가도 다 엉망진창으로 살아요. 그러나 내가 이만큼 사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은혜였구나, 우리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거를 깨닫는 순간이 우리 아이들에게 옵니다. 언제? 아브라함이 이삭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부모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자녀가 되는 그런 집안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는데 야곱의 몸은 오히려 장애를 얻고 야곱의 몸은 오히려 피투성이가 되고 야곱의 상황은 이제 죽음 앞에 서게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르기 시작해요.
엉망진창인 자신의 모습을 가지고도 형이 이 여자들과 자식들이 누구냐고 물으면 사실은 뭐라고 대답했어야 되냐면, 내가 십사 년 동안 삼촌 라반을 위하여 돈을 받지 않고 죽을 고생하면서 일해서 얻은 여자들입니다. 이 자식들이요, 이 여자 넷이 죽도록 다투더만요, 자기들이 막 싸우는데 그 사이에서 아들을 낳으라고 하는 통에 고통 중에 내가 수고로 낳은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삼십삼 장 오 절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야곱이 에서에게 선물을 주는데 형이 안 받으려고 해요. 동생아, 나도 나 먹고 살 만큼은 물질이 있으니 나에게 안 줘도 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야곱이 또 한 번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형의 축복을 막 가져가고 싶었는데 삼십삼 장 십일 절 보니까 이제는 뭐라고 하냐. 삼십삼 장 십일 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이제는 뭔가를 가져오고 싶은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내가 지금 몸에 장애가 생기고 피투성이고 땀투성이고 흙투성이고 엉망진창인데도 지금 형은 깨끗해요. 형은 건강해요. 형은요 잘 살고 있어요. 그런데도 부족한 내가, 부족한 동생이 왜 형에게 더 잘 되게 해주고 싶으냐고요. 신기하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누가 더 잘 먹고 잘 사나 더하기 빼기해서 야, 네가 잘 사는데 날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옳은 거 아니야? 넌 틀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넌 심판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넣어 놓으시면 항상 나의 기쁨, 나의 유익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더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하는 나의 형의 기쁨이 더해질까 봐. 어떻게 하면 내 주변 사람들의 기쁨이 더해질까? 어떻게 하면 저들이 구원받고 어떻게 하면 저들이 잘 될까? 누가 더 잘 먹고 잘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것은 내 뜻이 아니고 내 기억엔 뭐 없는 거예요. 내 관심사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이건희도 뭐, 뭐 이미 돌아가셨지만 그 이재용 그 잘 사는 사람들도 불쌍히 여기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정말 천국 가게 만들까? 사람들은 내가 불쌍하다고 하지만 나는 저 사람이 불쌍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기쁨을 더해줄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하게 되는 것은 언제 임하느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때 가능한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중에 혹시 환난 중에 있으신 성도님들 있으십니까?
육신의 고통 중에, 육신의 질병 중에 야곱과 같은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혹시 있습니까? 또한 가족과의 문제, 뭐 직장 동료들과의 문제, 또 여러 가지 관계들 안에서 에서를 만나는 것처럼 만나기가 너무 무섭고 두렵고 힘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하고 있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한 분들 혹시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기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도록 만드십시오. 방법이 있습니다. 야곱이, 야곱처럼 환난 중에, 야곱처럼 가장 힘들 때에, 야곱처럼 가장 고통스러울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미 베푸신 은혜를 찾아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은혜라고 하나님이 귀에 들리도록 말씀하십시오. 그러면서 함께 새로운 은혜를 구하십시오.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야곱은 자신에게 이미 베푸신 은혜를 잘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십일 절을 보니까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끝없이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누구에게 먼저 베푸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이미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도를 하실 때는 감사 기도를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 안타까운 것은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신다는 분들도 막 한 시간씩 기도한다고 해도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면요, 구십구 퍼센트는 다 뭐 달라고 하는 거예요. 뭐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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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할 수 있어요. 주시옵소서 해야 돼요. 달라고 해야 돼요. 그러나 아무리 달라고 해도 안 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왜 그러냐면 감사가 약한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도 그게 은혜인 줄 아는 자녀에게 은혜가 베풀어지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세요. 그러나 먼저 이미 베푸신 은혜를 충분히 감사하는 기도를 하세요. 기도를 하시면요, 사실은요, 한 반은요 감사 기도였어야 됐어요. 한 반 정도는요, 삼십 분 기도하면 십오 분은 이거 감사한 거 막 찾아내서 감사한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도 노트에다가 다 보면서 이제 기도를 먼저 해요. 빠지면 안 되는 기도들, 성도님들 기도 부탁하시면 그런 것도 기도하고, 맨 마지막에 뭘 적냐면 기도했는데 응답하신 것들, 그거를 몇 월 며칠, 몇 날 몇 월 며칠 뭐를 기도했는데 뭐를 이렇게 해주셨다, 이걸 다 이렇게 적어요. 무디도 그렇게 기도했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들을 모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보면서 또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하나님 그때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해주셨죠. 감사합니다. 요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주셨죠. 감사합니다. 교회 이렇게 개척하게 해주셨죠. 감사합니다. 의자 필요했는데 의자 주셨죠. 감사합니다. 이거를 보니까 또 감사한 거예요. 또 감사한 거예요. 사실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몰라서 못 도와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해드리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파더스교회 또 우리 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좀 관계를 좀 가까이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저는 누가 뭐 저를 칭찬하시든 교회를 칭찬하든 뭐 이렇게 좋은 얘기, 누가 감사할 얘기, 좋은 일이 있고 이러면 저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이 말을 좀 굉장히 많이 하려고 해요. 하는 편이기도 하고, 뭐 카톡을 하거나 뭐 댓글을 하고 해도 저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왜냐하면 이 모든 감사할 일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고 싶은 거예요. 저도 약하고 저도 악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실수하고 저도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부족한 사람이어서 저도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도 해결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있는 상황들도 뭔가 이렇게 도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버지의 은혜를 끌어당기고 싶은 거예요. 저같이 부족하고 저같이 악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목회자로 세우셔서 사람들 앞에 세우면요, 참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제가 살다 보면 저랑 가까이 하면요, 아무래도 저희 흠이나 단점들이 계속해서 보일 거란 말이에요. 이 개척교회면요, 성도님들이 더 가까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요, 제가 실수하고 잘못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시험 들어요. 그래서 저는요, 저의 부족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은혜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저 때문에 마음이 상한 분들의 마음이 풀어져야 되고, 제가 잘못해서 누군가 상처받았으면 그분들의 상처가 회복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요, 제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부족한 저를 위해서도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은혜가 있기를, 또 제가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은혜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 이름 다 적어놓고 기도해요. 그래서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더 많이 성도님들을 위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리는 기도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파더스 교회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기는 그런 감사하는, 아버지 은혜를 이미 기억해서 그거를 고백할 줄 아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셔서 한평생에 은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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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면서 야곱과 같은 그런 아버지 은혜로 충만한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할 텐데요. 오늘 말씀을 놓고 어, 기도하시되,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감사 기도해야 되는데 어, 그동안 잊고 있었던 감사들, 이 시간 아버지께 또 감사하는 시간, 이렇게 한 어, 일, 이 분 정도 이 시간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제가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